이런 식으로 일자 상승이 가능합니다. 보셨죠? 이전에도. 그러니까 아마도 올해 이 분기에 게임 리스팅, 그러니까 게임 발표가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큰 상승을 보이게 되지 않을까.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그리고 예비 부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자, 일단 제가 오늘 아까 차트를 보다가 추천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든, 이거는 공식 추천 종목으로 선정하지는 않겠습니다. 왜냐면 거의 영혼을 태우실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차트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벌써 경고 문구 좀 떠 있죠. 쓰리유엘엘이라는 플레이블 게임스라는 진짜 잡코인 of 잡코인입니다. 언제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코인이에요. 아, 일단 지금 보시는 화면이 뭐 개인의 홈페이지 같지만 어, 요 코인의 쓰리유엘엘 코인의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벌써 좀 마탱이 가죠? <laughs> 여기에서 어떤 기술력도 느낄 수 없어요. 두 번째로는 뭐 이게 약간 진짜 게이머들에게 제공되는 보상이다, 어, 이런 생각이 강하게 드는 말 그대로 아발란체 토큰입니다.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거의 뭐 팔백위권으로 보이는 거 보면은 진짜로 언제 없어져도 이상하지는 않은 코인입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이 원래 이 쓰리유엘엘 코인 버전 투가 나왔었는데 그걸 다시 이제 버전 그 없애고 버전 원으로 통합을 시켰어요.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랬습니다. 전체적으로 느낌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 로드맵 보시게 되면, 자, 로드맵 쭉 당겨 드릴게요. 자, 이 로드맵이 올해 이 분기까지밖에 나와 있지 않아요. 홈페이지 남자가 강도 같아요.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자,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그러니까 이미 이제 일 분기가 거의 다 됐죠. 일 분기까지의 로드맵은 다 일단 지켜는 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분기예요. 올해 이 분기. 그러니까 사월에서 유월까지죠. 사, 오, 유월. 넥서스 업데이트 버전 일 점 삼과 일 점 사를 삼 개월 이내에 실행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스타블 마티아는 closed beta test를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거는 게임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뭐 게임도 closed beta 서비스, 그러니까 오픈 베타가 아니라 closed beta예요. 보시게 되면 진짜 요게 이제 그 게임의 어떤 그 모토거든요. 근데 얘를 갖다가 제 영상을 봤는데 이걸로 뭘 할 건가 싶어. 영상 잠깐 보시죠. 뭔가 컨셉은 그럴싸해.
이게 약간 그 마션 플랜 컨셉을 좀 갖고 온 것 같아요. 이거 뭐 다 보면은 시간이 좀 많이 잡아먹으니까 한번 궁금하신 분들 보시고, 게임하면은 대충 이렇대요.
정광호님 구독 감사합니다.
영상이 다 했지. 게임은 뭐 거의 뭐 의미가 크게 없는, 하지만 이제 게임을 하면서 이 쓰리유엘엘 코인을 좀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시스템이라는 것 같아. 일단은 scam은 아니다. 어, 이제 올해 이 분기니까 올해 이 분기에 로드맵만 잘 지켜진다면 그때그때 어, 상승은 좀 잘 나오긴 할 것 같아. 그러나 느낌상 보세요. 엔에프티도 이렇게 팔고 있고, 이게 쓰리유엘엘의 공식 엔에프티예요. 돈 주고 사겠어? <laughs> 돈 주고 못 사겠잖아. 그죠? 근데 나름 얘네들이 이런 거 저런 건 뭐 그냥 하여튼 뭐 다 갖다 붙이긴 했어. 그래서 조금 조악해 보이실 수도 있고 이게 뭔가 싶을 텐데, 제가 그냥 냉정하게 봤을 때 사기치려면 이렇게까지 준비하지는 않거든요. 이 정도 사기면은 한 백만 원쯤은 당해줄 만해. <laughs> 이 정도 준비를 했으면. 아, 그래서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이 코인을 보다가 음, 저는 좀 이런 것들이 이제 상승하면 진짜 크게 가거든요. 플레이 쓰리유엘엘이 불처럼 보이는, 맞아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불처럼 읽, 읽게끔 하려고 playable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GameFi다. 그리고 GameFi 안에 엔에프티가 조금 있다. 아, 우리 지금 갖고 있는 코인들이 다 에이아이 코인들, 웹쓰리 코인들만 있잖아요. 근데 굳이 우리가 기존에 갖고 있는 코인을 팔고 얘를 산다기보다는 약간 지금 현금이 살짝 보유가 되어 있으시거나 아니면 아, 비트 일부, 비트 수익금 중에 일부를 매도해서 조금 수익률이 엄청나게 진짜 모 아니면 도인 이런 코인을 노리고 계신 분들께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미 이제 나와 있는 게임들도 있고 앞으로 이제 리스팅 될 게임들도 있는데 뭐 전체적으로 준비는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알트코인 투자하실 때는요, 제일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게 scam입니다. 그러니까 이 코인이 없어지지는 않을까, 뭔가 잘못되지는 않을까, 아니면 개발자가 그냥 팔아먹고 잠수 타는 건 아닌가, 이런 것들을 주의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만 아니라면 사실상 지금 정도면 투자해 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자, 그리고 이제 쓰리유엘엘에 alt 투자하시기 전에는 마지막으로 all-time 차트 한번 무조건 확인을 하셔야겠죠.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쓰리유엘엘의 all-time 차트입니다. 보시면 바닥은 이미 다졌고요. 상장은 작년 칠월이었습니다. 작년 칠월에 상장돼서 상승 채널로 보면 지금 이쯤 형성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 상승 채널 하단은 여기쯤 있습니다. 앞으로 뭐 더 내리지 않는다 이런 생각보다는 지금 직전 고점에서의 조정률이에요. 자, 직전 고점에서의 조정률이 대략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보입니다. 보통 상승하고 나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조정 오잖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상승을 한다라고 보거든요. 지금 상승 채널 하단이라고 봤을 때 여기서부터 상승을 하게 되면 큰 상승이라기보다는 직전 고점에 대한 이 매물대 저항이 좀 계속 있을 것이기 때문에 바닥을 훑으면서 가게 될 것 같아. 그리고 나서 바닥 쭉 훑다가 매물대 저항 어느 정도 없어진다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일자 상승이 가능합니다. 보셨죠? 이전에도. 그러니까 아마도 올해 이 분기에 게임 리스팅, 그러니까 게임 발표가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큰 상승을 보이게 되지 않을까. 지금은 상승 채널 하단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매수 구간이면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현재 시세 아셔야겠죠? 국내 시세로 오 점 구 원입니다. 영 점 영영사사 달러예요. 그리고 원래는 얼마였는데 영 점 육 원이었어요. 영 점 육 원에서 지금 현재도 육 원이니까 십 배가량 올라가 있죠. 최저점에서. 그리고 상장 이후로부터 백 배 올랐었어요. 백 배 오르고 반타작이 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부터 그 다음 마지막 상승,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에 바닥에서부터는 한 삼백 배, 지금에서부터는 정말 보수적으로 봐도 한 다섯 배, 좀 진짜 크게 본다면은 여기서부터도 한 이십 배까지도 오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무조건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지금 바로 시장가로 긁지 마시고요. 보통 이런 경우라면 고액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소액 투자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자체적인 어떤 생태계를 갖고 있고 나중에 이 쓰리유엘엘 기반의 이 생태계가 구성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게임에서 사용되는 게임 파일을 갖고 있는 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